지금 우리나라는 물론이고 세계 경제가 앞날이 불투명하잖아요. 어떤 의미에서는 어둡잖아요. 어디로 갈지 잘 모르겠잖아요. 지금 우리나라 주식시장이든 부동산 시장이든 장기 정체기에 들어갔어요. 부동산 가격은 폭락하고 주식시장도 폭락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앞으로 5년에서 6년 정도는 장기 정체기에 들어가 있다고 보셔도, 이런 경우에는 투자 활동을 비롯한 경제 활동은 어떻게 해야겠어요? 최대한 수비적으로 그리고 신중하게 하시는 게 바람직해요. 이걸 외면하면 고점에 사서 <laughs> 저점에 파는 그런 불행한 일을 자꾸 겪게 된다고요. 제가 지금 가장 크게 걱정하는 게 그거예요. 저 그 얘기 할 때마다 답답해요. <laughs> 아, 역사를 좀 되돌아볼 필요가 있는데, 아베 정권이 이제 재출범하던 2013년인가요? 그때 아베 정권이 지금과 같은 똑같은 정책을 펼쳤어요. 그 엔저 정책이 일본 경제를 살려냈다고들 모든 경제 전문가들이 얘기했고 일본 정부도 그렇게 주장을 했어요. 근데 불행하게도 그 이후로 일본의 연평균 성장률은 1%가 안 돼요. 이게 경제 살려낸 거예요? 아니잖아요. 일본은 그동안 엔저 정책을 6차례 펼쳤어요. 1990년대 이래로. 인위적으로 외환을 사들여서 엔저 정책을 만들었단 말이에요. 달러 강세를 만든 거죠. 일본은 경상수지가 대규모 흑자잖아요. 지속적으로 외환이 일본 경제 내에 흘러 들어왔잖아요. 시장의 힘에서 그게 다시 환율이 떨어졌어요. 정부가 올려놓으면 시장의 힘이 낮췄고 또 정부가 올려놓으면 시장의 힘이 낮췄어요. 그런 경험이 있는데 어떤 판단을 하겠어요? 아, 지금 일본 엔저는 지나치다. 장차 엔화 환율은 떨어질 수밖에 없다. 지금 투자해요. 하고 있어요. 왜? 장차 떨어지면 환차익을 노릴 수 있으니까. 환차익을 노리고 국제 핫머니들이 일본 경제에 쏟아져 들어왔어요. 그래서 일본 주식시장이 호조인 것처럼 보여요. 근데 그 환차익이 사라지면 어떤 일이 벌어지겠어요? 환차익을 충분히 누린 다음에는 그 국제금융자본들 일본을 떠나가요. 그러면 일본은 과거 어느 때보다 심각한 금융위기 늪에 빠져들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국제투기자본들 빠져나가면 유동성 수축될 거 아니에요. 그뿐만 아니라 빠져나가면 주식시장도 폭락할 거 아니에요. 주식시장이 폭락하잖아요. 그럼 경제 내 유동성도 그만큼 수축이 돼요. 유동성 수축은 당연히 신용파괴를 작동을 시키죠. 높이 올라갈수록 그 떨어지는 것도 더 깊게 떨어져요.
제가 지금 가장 크게 걱정하는 게 그거예요. 미국은 기준금리를 낮출 수도 없고 그렇다고 기준금리를 올릴 수도 없는 상황이에요. 지금 미국 기준금리가 5.25에서 5.5% 사이잖아요. 지금 단기금리도 지금 5.5보다 낮아요. 단기채 금리는 그보다 더 오르는 게 정상이잖아요. 그래서 미국의 채권 가격은 앞으로 더 크게 빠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채권 가격이 빠지는 것은 그래도 괜찮은데 채권 관련 파생 금융상품들이 있잖아요. ETF를 비롯해서 여러 가지 금융상품들이 있어요. 이 가격은 레버리지가 보통 20배 가까우니까 더 폭락한단 말이에요. 미 국채 ETF는 지금 50% 넘게 지금 폭락해 있어요. 앞으로는 더 폭락할 거예요. 미국 금융기관들은 국채와 그 MBS 있죠. 그 증권들을 다 가지고 있어요. 왜냐하면 이 두 가지는 현금 보유 비율로도 인정이 되고 또 자기자본 비율로도 인정이 돼요. 그래서 모든 금융기관들이 그걸 다 가지고 있는데, 그뿐만 아니라 이 두 가지는 또 안정적이잖아요. 다른 뭐 주식이나 뭐 부동산에 비해서. 그래서 더 많이 투자하고 있어요. 근데 이 가격이 폭락해봐요. 어떤 일이 벌어지겠는가. 그럼 어떤 금융기관인가는 경영수지가 적자로 돌아설 거 아니에요. 경영수지가 적자로 돌아섰다고 밝혀지는 순간 뱅크런이 일어날 거 아니에요. 추후로 뱅크런이 일어나면요, 미국은 어떻게 해볼 도리가 없어요. 왜냐하면 미국의 예금 보험기금은 1,800억 달러에 불과한데 예금 총액은 20조 달러가 넘어요. 그걸 어떻게 다 보장을 해요? 1,800억 달러로 어떻게 20조 달러 이상을 보장할 수 있냐고요. 불가능해요. 그렇다고 해서 기준금리를 낮출 수도 없어요. 기준금리를 낮추잖아요. 그러면 달러는 바로 약세로 돌아서요. 달러가 약세로 돌아서는 순간 미국에 투자됐던 국제금융자본들은 환차손을 입고 그 환차손을 피해서 미국으로 이탈해요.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2020년, 2022년도 상반기에 그런 일이 벌어졌다고. 국제금융자본들이 미국을 떠나면 바로 신용파괴 원리가 수면 위로 올라와서 작동을 해요. 그러면 금융위기는 아주 빠르게 진행이 돼요. 부동산 가격은 폭락하고 주식시장도 폭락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그러니까 미국은 기준금리를 현재 수준으로 유지하기도 어렵고 그렇다고 더 올리기도 어렵고 뿐만 아니라 낮출 수도 없어요. 정책 수단이 없는 거예요. 어떤 사태가 터지면 대증적으로 대응할 수밖에 없어요. 올해 3월에 아까 말씀드린 5개 은행들이 연달아 파산했을 때 미국은 본원 통화를 무려 4,240억 달러를 증가시켰어요. 기준금리 올리면서. 그때 뭐라 그러냐? 미국은 물가 안정을 위해서 기준금리를 추가로 올린다고 얘기를 했어요. 근데 그 이면에서는 버는 통화를 4,240억 달러로 증가를 시켰다니까요. 물가 불안에 어느 게 더 직접적인 영향을 끼쳐요? 금리예요? 아니면 통화예요? 통화잖아요. 이율 배반적인 행동을 한 거예요. 지금 미국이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에 빠져 있다는 걸 의미를 해요. 굉장히 심각한 상황이에요. 그래서 세계의 어느 곳에선가 금융위기가 발발할 트리거의 역할을 무언가가 터지면 미국은 가장 먼저 금융위기에 빠져들 것 같아요. 그걸 제가 걱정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나라 부동산 시장은 이제 장기 정체기에 들어갔어요. 이걸 판단하려면 부동산 시장의 주기를 좀 알 필요가 있어요. 부동산 시장은 일반적으로 광기, 패닉, 붕괴, 그리고 장기 정체의 그런 주기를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광기는 3년 정도 지속이 되고, 우리 2018, 19, 20년도에 겪었잖아요. 패닉은 반년에서 1년 정도, 2021년에 이게 일어났어요. 그 다음에는 붕괴가 오는데 이것도 반년에서 1년. 이게 우리가 2022년도에 겪었잖아요. 지난해 같은 경우에는 그 투기가 왕성했던 지역 아파트는 어떤 곳은 뭐 3분의 1 토막 나고 막 그런 데도 있잖아요. 그때 붕괴가 일어났어요. 근데 올해 들어선 다음부터는 급매물이 모두 사라졌어요. 그러니까 일부 지역에서는 또 투기가 잠깐 잠깐 일어날 뻔하고 막 그러잖아요. 근데 이제 장기 정책이 초기에는 그런 일이 항상 벌어져요. 왜냐하면 지나치게 떨어졌다는 인식이 이제 퍼지면서 아, 지금 투자하면 좋겠다. 그래서 이제 그런 투자가 일어나긴 한데 문제는 뭐냐면 광기는 수요의 시간 이동으로 벌어져요. 그러니까 미래 수요가 투기가 왕성하면 현재로 넘어와요. 그래서 현재 수요가 합쳐져요. 그래서 투기 열풍이 분단 말이에요. 근데 그 수요는 한정이 돼 있잖아요. 미래 수요가 넘어왔으니까 미래 어느 시점에 가면 수요가 사라진 때가 올 거 아니에요. 그때 패닉 붕괴가 일어난단 말이에요. 지금 우리 경제에서는 수요가, 부동산 수요가 거의 사라진 때예요. 그래서 정체기에 들어갔다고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추가로 소득이 축적돼야 새로운 수요가 일어날 거 아니에요. 이게 새로운 수요가 충분히 축적될 때까지 걸리는 기간이 약 한 5년에서 6년 정도 걸려요. 그래서 앞으로 5년에서 6년 정도는 장기 정체기에 들어가 있다고 보셔도 크게 틀리지 않아요. 지금 우리나라는 물론이고 세계 경제가 앞날이 불투명하잖아요. 어떤 의미에서는 어둡잖아요. 어디로 갈지 잘 모르겠잖아요. 이런 경우에는 투자 활동을 비롯한 경제 활동은 어떻게 해야겠어요? 최대한 수비적으로 그리고 신중하게 하시는 게 바람직해요. 특히 투자하시는 분들은 이 점을 염두에 두셔야 돼요. 주식시장이든 부동산 시장이든 장기 주기를 가지고 있다. 광기, 패닉, 붕괴, 장기 정체, 이런 주기를 가지고 있다는 걸 염두에 두셔야 돼요. 이걸 외면하면 고점에 사서 <laughs> 저점에 파는 그런 불행한 일을 자꾸 겪게 된다고요. 지금 우리나라 주식시장이든 부동산 시장이든 장기 정체기에 들어갔어요. 그러면 3년 후에는 주변에서 주식 투자 얘기, <laughs> 부동산 투자 얘기 쏙 들어갈 거예요. 유명한 투자 전문가들 그 얘기 하잖아요. 주변에서 그런 얘기 아무도 안 할 때 투자를 해라. 그게 적기다 그러잖아요. 지금까지 주식 투자, 부동산 투자에서 크게 잃으신 분들이더라도 앞으로 2, 3년 더 열심히 저축해서 그걸 시드머니로 3년 후에 투자를 해두시면 지금까지 잃었던 돈은 물론이고 추가적으로 큰 이익을 남길 수 있으실 것으로 저는 믿고 싶어요. 그렇게 될 거예요. 지금은 제발 신중하고 수비적으로 투자하시는 게 바람직합니다. 제가 개인적인 얘기를 할 수 있게 기회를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왜냐하면 제 이름을 사칭해서 투자 컨설팅을 한다, 투자 종목을 추천한다, 그런 얘기들이 지금 페이스북 등 SNS에서 너무 많이 벌어지고 있어요. 저는 경제 전문가지 투자 전문가가 아닙니다. 투자 컨설팅도 안 하고 투자 종목도 추천하지 않습니다. 제발 <laughs> 제 이름을 사칭한 그런 곳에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 제 지인도 그런 피해를 받아서 더 지금 제 마음이 절실합니다. 제발 그런 곳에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런 기회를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